안녕하세요. 현명한 투자를 돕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지금 목소리가 많이 안 좋습니다. 잘 때 선풍기를 틀고 잤더니 감기에 독하게 걸렸습니다. 목감기, 코감기 다 걸렸거든요. 조금 듣기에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때는 뜨거웠던 금양, 금요일 예상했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지난 영상에서 대규모 2차전지 공장, 기장 공장이죠. 투자가 당초 계획보다 지연되고 있다는 정정 공시입니다. 제가 IR팀과 통화해서 공시가 31일 전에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팩트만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이 소식이 과연 금양의 거래 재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공시 내용 날카롭게 분석하고 미래를 함께 전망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금양 주주님들이라면 기본입니다. 먼저 금양이 나온 정정 공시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핵심은 바로 공장 준공 지연에 따른 설비 설치 지연입니다. 아마 다 보셨을 거예요. 공시 내용은 동부산 이파크 산업단지에 대규모 2차전지 공장 짓고 46 계열 그리고 21700 규격 핵심 생산 설비 계획이었죠. 이 공장이 금양의 2차전지 사업 성장을 위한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그런데 금요일 공시를 보면 종료일이 당초 계획보다 길게는 11개월까지 연기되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5월 31일 완공이었던 공장이 올해 11월로 늦춰졌어요. 6개월 정도 지연이 된 거죠. 여기 6,100억 원은 하우징 개념입니다. 총 투자 금액이 한 1조 2천억에서 1조 3천억이거든요. 그리고 7월 완료 예정이었던 특정 생산 라인 설치는 2026년 6월까지도 지연이 됐어요. 약 11개월. 단순히 몇 달 늦어지는 수준이 아니라 반년에서 길게는 1년 가까이 핵심 생산시설 가동이 늦춰진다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 자세하게 좀 한번 풀어볼 텐데요. 그 전에 제가 공시가 나온 금요일 바로 이렇게 카톡으로 신청하신 분들께는 다 보내드렸어요. 이 공시 내용, 시설 투자 지연되고 있다 다 보내드렸습니다. 받으신 분 저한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보내주셨는데 한 분은 역시는 역시네요. 연기 이렇게 제가 언급드린 영상에서 내용 그대로 좀 달아주셨습니다. 이번 달만 하더라도 700건 넘는 이렇게 카톡을 다 보내드렸어요. 근데 몇 분이 분명히 보내달라고 하시고 신고를 하셨더라고요. 모르는 인간한테 이렇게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라고까지 이렇게 써서 보내드렸는데 왜 이상한 놈이 금양 글을 했다고 신고를 하셨더라고요. 이거 지금 살짝 정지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다른 아이디로 다시 보내드릴 거예요. 다른 아이디로 다음 주 새로운 내용이나 추천 종목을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번거로우시겠지만 그 설문조사 참여 한번 다시 부탁드릴게요. 제 영상 설명이나 댓글 상단에 보면 이렇게 네이버 설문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금양 주주님들 많은 금양 라운지입니다. 그냥 다 무료예요. 카톡 서비스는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현실적인 조언, 그리고 빠른 공시, 그리고 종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는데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신 후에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적어주시고요. 혹시라도 전화번호로 제가 친구 추가가 안 되셨던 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번호 적어주시고 카톡 아이디까지 한번 같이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이디로 찾아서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친구 추가하려면 연락처가 필요합니다. 정확한 연락처 남겨주신 후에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씩 다시 친구 추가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보셨을 거예요. 요거 30일 5시 이후로 이렇게 신규 시설 투자 해서 3건의 정정 공시, 그리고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것도 잠시 뒤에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종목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요. 바로 지난 영상이었을 거예요. 금요일 제가 5시 반 정도, 죄송합니다. 오전 7시 반, 7시 45분에 영상, 금양 영상 올려드렸는데 아마 보신 분은 기억나실 겁니다. 그 영상에서 제가 에코아이, 금요일날 그린케미칼과 에코아이 둘 중에 하나 추천드리간다 말씀드렸는데 에코아이가 아실 거예요. 금요일날 장중에 20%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놓쳤어요. 그래서 못 보내드렸습니다. 살짝 눌러주는 거 확인한 후에 다른 종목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카톡 다 보내드렸거든요. 금요일날. 죄송합니다. 빨리 차라리 장전에 보내드렸으면 몇 분이라도 9시 전, 그러니까 얘가 뛰기 시작한 게 한 9시 30분이거든요. 2시간이 여유가 있었어요. 한 400분, 300분 정도 보셨는데 그분 중에 몇 분이라도 사실 수 있게끔 미리 카톡을 보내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뜸들이다가 종가쯤 괜찮겠지 생각했는데 장중에 20%가 급등이 나와버렸습니다. 물론 뭐 보시는 분 중에서 뭐 20% 별거 아니잖아, 개나 소나 뭐 하루에 20% 수익 내는 거 자랑하지 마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어디서 뭐 명함도 못 내밀죠. 뭐 고작 하루에 20% 뛴 거 가지고요. 그래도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좀 보내드리면서 제가 약 최근 한 6개월 동안 주력으로 밀었던 종목 중에 100% 이상 올라간 종목들, 아니 물론 100% 수익을 냈다는 건 아닙니다. 적게는 한 30, 40%에서 50, 60% 수익 잘랐는데 팔고 난 다음에 한 50, 60% 더 올라간 거예요. 100% 넘게 올라간 종목만 손가락에 꼽기가 힘들더라고요. 한 10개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제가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일단 투자 지연 공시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일단 첫째로는 가장 직접적인 영향이 매출 발생 시점 지연이잖아요. 신규 공장에서 생산될 것으로 기대했던 2차전지 제품의 매출, 작년 12월 달에 수주 받아놓은 거 당초 예상보다 늦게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의 단기적인 실적 추정치에 부정적인 영향이 당연하겠죠. 그리고 시장 기대치 하향 조정입니다. 뭐 투자를 이제 자금 투자 유치를 하려는 투자자들이 금양이 2차전지 사업 빠르게 성장하면서 시장 선점하기를 기대했어야 되는데 핵심 생산 능력 확보가 지연되는 것은 성장 속도에 대한 시장 기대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거래 재개에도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끝으로 경쟁력 약화예요. 지금 2차전지 시장 그 말도 안 되게 치킨 게임, 치열한 경쟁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생산 능력 확대 캐파에 사활을 걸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생산 능력 확보가 늦어진다? 경쟁사들에게 시장을 내줄 수 있는 우려가 커지겠죠. 점유율 경쟁에서 불리하게 당연히 작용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공장 준공 지연이라는 이제 포괄적인 사유만 이렇게 공시에 나와 있잖아요. 직접적인 심각한 원인이 자금 조달 관련해서는 빼 있더라고요. 그래서 추가적인 정보나 기업의 해명이 필요합니다. 지연의 본질에 따라서 중장기적인 로드맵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천천히 한번 제가 다음 주도 회사에 IR팀과 통화 한번 할 거거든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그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 혹시 길더라고요. 그거 아마 보시는데 한 20, 30분 넘게 걸릴 텐데 아마 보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일단 최대한 뭐 긍정적인 신호 한번 엿보자면 투명하고 독립적인 지배구조를 구축하고 주주 중심 경영을 실천하겠다는 의지입니다. 그냥 뭐 내용은 한 번씩 이렇게 독립성, 시사점 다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그냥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이사회 구성의 전문성과 독립성 그리고 재무 전문가인 상근 감사를 통해서 회계 투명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대규모 투자와 관련된 불확실성이 커지는 지금 시점에서 기업의 건전한 의사결정 과정과 투명성은 투자자 신뢰 유지의 중요한 요소거든요. 아마 밑밥을 까는 것 같아요. 나중에 워크아웃이라든지 기업 회생 들어갈 때 이 부분을 중점으로 강조하기 위해서 밑밥을 까는 게 아닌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아무리 뭐 지배구조가 튼튼하다고 해도 핵심 성장 동력인 2차전지 사업 투자 지연은 불안감을 상쇄시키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중요한 시험대에 지금 서 있어요. 향후 몇 달간이 아마 운명을 결정지을 것 같은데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외부에서 자금 조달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2차전지 공장 투자 지연에 관련해서 최대한 빠르게 얘네들이 지금 하우징 11개월, 11월까지 준공, 6개월 뒤에 준공한다고 했는데 이게 맞춰지려면 아무리 못해도 늦어도 9월 중순에서 말까지는 자금 조달이 무조건 이루어져야 됩니다. 당연히 뭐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8월달 2분기 그리고 3분기, 4분기 이제 분기 보고서하고 반기 보고서도 확인 좀 계속 해야 될 부분이라 이 부분은 제가 천천히 나중에 나오는 대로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지연 문제가 어떻게 해소될지 뭐 이 부분에 거래 재개가 달려 있을 것 같습니다. 지연 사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구체적인 해결 방안과 새로운 공장 가동 일정 이게 제시돼야지만 신뢰를 좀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의 경쟁사 동향이나 지속적인 모니터링은 제가 할 거니까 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2차전지 산업 자체의 장기적인 성장성은 여전히 유효하거든요. 금양의 경우 이번 공시로 개별 기업 리스크가 부각된 만큼 일단은 지속적인 정보 확인이 필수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조금 더 충격적인 내용 다뤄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은 투자자분께 고민을 조금 더 키우는 영상이 될 것 같아서 마음이 좀 불편합니다. 뭐 지금까지 시원하게 기분 좋은 영상을 좀 전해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지만 그래도 더 씁쓸하네요. 죄송합니다. 좀 더 다음에는 깊이 있는 분석과 흥미로운 정보 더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꾸준하게 이렇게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좀 제시를 해드리기에는 타이밍이 안 맞아요. 이게 분명히 장 전에 이렇게 알려드려도 장중에 뛰어버리면 늦더라고요. 그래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설문조사 참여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께 좀 빠르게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5월에 설문조사 참여하신 분도 지금 정지되어 있는 동안 다른 아이디로 제가 싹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설문조사 여기 누르시면 구독자 설문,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있어요. 다 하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빠르게 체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